지금부터 십이월 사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어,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사, 십오 절 말씀을 우리, 어, 함께 읽으면서 제가 읽겠습니다. 어, 내가 곧 그대에게 가기를 바라면서도 이 편지로 이런 지시를 써 보내는 것은 만일 내가 늦어지더라도 하나님의 가족 가운데서 사람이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를 그대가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 가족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교회는 오늘 말씀에서 진리의 기둥과 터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 편지를 쓴 목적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그대에게 가기를 바라는데 그러면서도 꼭 이 편지를 쓴다. 그래서 내가 늦게 가더라도 여러분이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를 좀 알려주기 위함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처신을 말해요. 처신. 우리의 행동 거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거 디모데전서에서는 직분자들, 장로는 어때야 되고 집사님은 어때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그 복음을 받은 자는 이렇게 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받은 자는 잘 제대로 복음을 믿고, 그리고 잘 믿고 복음을 믿는 바를 믿음의 행위로 말미암아 소망의 인내를 하고 사랑의 수고를 하는 그 믿는 행동을 하는 자들인데, 그러면 무엇을 잘 믿고 잘, 잘 제대로 믿고 잘 믿으며 나아가는 게 무엇일까? 그것이 무엇이냐면, 먼저 진리야, 진리를 강조합니다. 진리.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그 진리를 수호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 하반절에 이 가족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교회는요, 당연히 예수님을 사랑하는 곳이지요. 교회는요, 진리를 사랑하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진리이시니까. 교회는요, 예수님께 진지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죠. 나에 대해서 진지하다던가, 그죠? 다른 뭐 취미 활동에 진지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가 아니라요, 예수님에게 진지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입니다.
예를 들어 비티에스의 진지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아미 팬클럽이죠. 근데 아미의 그 팬클럽에 가입해 놓고 예를 들어 블랙핑크에 진지하다면 조금 어색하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 진지하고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곳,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곳, 그곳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하는 게 그런 말이죠. 타협할 수 없고 진리를 사수해야 하는 그곳. 그래서 교회의 기둥인 장로님들이 이 말씀에 목숨을 건 겁니다. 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는 것만이 말씀에 진지한 게 아니라요, 절제하고 단정하고 책망할 것이 없는 그 모든 행동들도 다 말씀에 근거해서 하는 곳이지요. 그래서 저도 참 기도하는 바인데요. 저도 제가 어, 설교한 대로 좀 잘 살았으면 하는 <laughs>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그렇게 진리를 수호하는 곳이 기둥과 터인 곳이 교회입니다. 또한 교회는 어떤 곳이냐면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왜냐하면 가족이니까요. 가족. 가족은 사랑하는 자들이 모이고 서로 사랑하는 곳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만일 내가 늦어지더라도 하나님의 가족 가운데서, 그렇게 가족 가운데서 사람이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를 그들에게 알게 하려 하는 것입니다. 이 가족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로 묶으신 이 가족들을 사랑하는 것이고요. 이미 하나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머리고 몸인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이 하나인 것을 지키는 것이 가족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싸움은 하나가 되려는 싸움이 아니라 이미 하나로 만드신 것을 지키는 싸움이지요. 그래서 그, 그런데 그 가운데서 부모는 부모대로의 역할이 있고 자녀는 자녀들의 역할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는 사고치고 부모는 수습하고 그게 아니라요. 어, 각자의 역할이 있는 거죠. 그래서 섬김은 각자의 자리에서 섬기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 사항입니다. 집사님이 세워지는 이야기가 나오는 사도행전 육 장을 봐도 거기서 그러죠. 과부들에게, 특히 헬라어를 쓰는 과부들에게 구제 헌금이 제대로 잘 안 가니까 그분들에게 구제 헌금을 잘 이렇게 흘려보낼 수 있도록 하려고 그 배경에서 집사님들이 세워졌죠.
이 말은 뭐예요? 이 사도들이 우리는 기도와 말씀을 전하는데 열심히 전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구제하는 사역에는 당신들이 좀 하시오 라고 한 것이 이 구제 사역은 안 중요하고 말씀과 기도만 중요하다는 건가요? 그게 아닙니다. 둘 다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둘 다 잘해야 되기 때문에 둘 다 잘하려고 그래서 집사님들을 세운 겁니다. 거기가 봉사활동, 구제활동을 열심히 하시라고. 그래서 이렇게 각자 역할이 다르고요. 그리고 서로가 사랑하는 것, 눈은 눈대로, 코는 코대로, 입은 입대로 각자의 역할을 하면서 그 자리에 잘 서 있고 최선을 다하면서 사랑하는 것. 서로를 블레임하고 내가 너보다 잘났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서로를 사랑하는 것. 그 섬김의 자리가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 가지인데요. 진리를 사수하는 곳, 타협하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는 곳이죠. 그 다음에 서로 사랑하는 곳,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또 하나 되어 만들어가는 것을 기뻐하면서 그렇게 나아가는 곳이 이렇게 어, 교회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우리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서로를 사랑한 성도셨고요. 그리고 말씀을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지키신 말씀 자체이신 장로님이셨고, 그 다음에 누구보다도 섬기셔서 우리들을 죽기까지 섬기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섬기신 집사님이었습니다. 그러한 교회를 이루신 성도가 우리 예수님이셨고, 그 성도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사 우리도 아름다운 성도를 자라가게끔 인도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게 아름다운 성도가 되도록, 우리 교회가 그렇게 진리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는 교회가 되도록, 그래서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교회가 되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교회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은혜가 충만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교회를 진리의 기둥과 터로 사랑으로 세워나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